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TV의 한다혜.
전미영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주제로 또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광고 시장의 미래와 관련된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박사님, 그럼 오늘 주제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SNS 광고의 시대잖아요. 웬만큼 제가 만약에 기업을 한다, SNS 타겟 광고를 하거든요.
네. 네.
그 SNS 타겟 광고 다음의 광고는 어떤 광고가 굉장히 크게 붐할 것인가, 그거를 주제로 담아봤고요.
네.
요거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광고 시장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보통 기업이 광고를 예쁘게 잘 만들면 그게 TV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 광고를 보고 거기서 판매하는 상품을 산다. 그래서 그것을 보는 제가 소비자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광고 시장은 잘 보시면 어떤 것이 상품이냐면은요, 시청자가 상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광고를 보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 네.
그러면은 그 시청자를 누가 사느냐, 광고를 하는 기업, 삼성, LG 같은 기업들이 그 소비자들의 시청률을 사죠.
음,
그리고 광고를 만드는 사람들은 provider가 되는 거죠. 이 구조를 좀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시청자, 그러니까 그 광고를 많이 보는 사람이 광고 시장의 상품이고 그 상품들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 요거를 보는 게 참 중요합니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광고 시장은 그동안 어떤 단계로 발전을 해왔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SNS, 인터넷 이런 것들이 등장하기 직전에는 사실은 대중매체 광고가 최고였죠.
음. 그쵸.
TV 광고, 잡지 광고, 라디오 광고, 대중매체 중심으로 소비자들의 시청률, 그리고 또 어떤 구매 독자율 이런 것들을 판매를 했다면, 그 이후에 2000년대가 들어서는 인터넷이라는 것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그때부터는 네이버, 다음, 구글, 한마디로 포털 사이트 광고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음,
이때는 주로 검색 광고라고 부릅니다.
음,
사람들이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그 밑에 배너 같은 것들이 막 뜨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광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 이후에 2010년도에 들어서는 SNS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쵸.
트위터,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SNS가 생기면서 요때부터는 타깃 광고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포스팅을 하는가, 그리고 어떤 포스팅을 많이 보는가, 이런 것들을 sorting을 해가지고 우리 제품을 좋아해 줄 것 같은 사람들에게 맞춤형으로 광고를 내는 그런 형태로 이제 소셜미디어 광고가 대세가 되고요. 그게 사실은 지금 현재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SNS 광고를 많이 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애플이라는 회사가요, 애플리케이션 추적 투명성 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이제는 소셜미디어 업체들이 사람들의 그 활동 정보들을 못 가져가게 하기 시작합니다.
음, 네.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에도 보통 사람들이 검색을 하거나 여러 가지 페이지를 봤을 때 쿠키 정보라는 게 남잖아요.
그쵸.
근데 그 쿠키 정보를 못 가져가게 합니다.
음,
사실 구글은 이번 3분기부터 그걸 시행하려고 했는데 조금 연장을 해서 2025년 내년부터 이 정책을 시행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 소셜미디어 광고들이 어떤 타깃 광고를 하기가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면서 앞으로는 어떻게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이 광고를 해야 되지? 그런 관점에서 이제 새롭게 등장할 광고 중에 하나가 바로 리테일 미디어입니다.
소셜미디어 다음으로 이제 리테일 미디어가 뜰 거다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 리테일은 유통사니까 유통사가 제공하는 광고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다.
네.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근데 구체적으로 리테일 미디어가 뭘까요?
네, 리테일 미디어는 유통사가 광고 매체가 되는 겁니다. 그 자체가.
네.
그러니까 TV라는 매체, 소셜미디어라는 매체, 뭐 검색 매체가 있었다면 유통사 있잖아요.
음.
뭐 떠올려 보시면은 마트도 있고요, 백화점도 있고요, 온라인 쇼핑몰도 있고요.
네. 그쵸. 음.
이런 것들 자체가 광고 매체가 돼서 사람들이 물건을 구매하는 그 시점에 소비자에게 광고를 딱 보여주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온라인도 중요하지만 오프라인도 될 수가 있고요.
그쵸.
모든 그 공간이나 어떤 면적, 매체 이런 것들이 광고의 인프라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리테일 미디어가 기존의 SNS 광고하고 뭐가 다르냐 하면은요.
음.
일단은 사람들이 그 매장에 간다는 것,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에 들어왔다는 것은 무엇을 구매할 의도가 높죠.
그쵸.
그러니까 구매가 의도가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관심사 바탕으로 상품을 주기 때문에 이 다른 어떤 광고보다 구매 확률이 높습니다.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는요. 그 소셜미디어와의 차이인데, 소셜미디어는 쿠키 정보라든지 그런 앱 활동 정보를 가져오잖아요. 근데 이 유통사는 그 유통사가 자료를 가지고 있어요. 이 고객의 아이디, 이 고객의 과거 히스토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직접 데이터라 그럴까요?
음.
자체 데이터?
네. 네.
그것들을 갖고 그걸 바탕으로 광고를 집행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도가 높고 정부의 어떤 정책 시행이라든지 그런 것들 조금 더 자유롭죠. 훨씬 더 안정적으로 이 광고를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실제로 시장조사기관 스태티스타가 발표를 했는데요. 2022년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
네.
고 2년 전에는 약 143조 원이었던 리테일 미디어 시장 규모가 2026년이 되면 약 한 40% 이상 성장해서 202조 원이 될 거다. 이렇게 예측하기도 합니다.
네. 소셜미디어와 다르게 온라인, 오프라인이 좀 같이 결합되는 형태를 보인다는 것도 굉장히 또 특이한 점이고, 또 타겟 광고를 좀 더 우리가 잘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구매 전환율이 높은 그런 특성을 갖고 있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지금 기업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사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뭔가 새롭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리테일 미디어 광고를 가장 먼저 시도한 기업은 아마존입니다.
음.
꽤 오래전에 시작했어요. 2012년도에 자체 광고 플랫폼인 아마존 광고라는 걸 런칭을 했고요. 10년 동안 꾸준히 성장해가지고 2023년에는 광고만으로 430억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미국 기준으로 가장 큰 디지털 광고 플랫폼이 구글이고요. 그 다음에 메타고요.
네.
그 세 번째가 아마존이라고 합니다.
오.
굉장히 신기하죠.
네.
그렇게 굉장히 큰 어떤 상품이 됐고, 아마존 광고는 sponsored 광고가 좀 많습니다.
음.
사람들이 특정 상품을 검색했을 때 그 검색 결과 결과 사이에 유사한 상품들이나 관심 있을 상품들을 껴 넣는 광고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음. 네.
많고 또 다른 좀 대표 사례는 또 미국의 대표 유통사죠. 월마트도 이 광고 시장에 뛰어들었는데요. 월마트는 굉장히 최근에 뛰어들었습니다.
음.
2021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월마트 커넥트라는 요거는 독특한 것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조금 결합합니다.
네. 네.
아무래도 월마트는 그 오프라인 매장이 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고객들에게 직접적으로 제품을 노출하고 구매를 독려합니다. 그래서 재미를 좀 보셨나 봐요. 그래서 2024년에는 회사를 또 하나 인수하는데 비지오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음.
이 회사는 사실 가전제품 판매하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판매하는 상품 중에 그 스트리밍을 해주는 그 서비스가 있나 봐요.
아.
그래서 그 스트리밍을 가진 상품에 자기네 이제 광고들을 이렇게 사이사이 넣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보는 TV 광고 그런 사이에도 들어가겠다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국내는 없냐? 국내도 있습니다. 어떤 쿠팡 같은 회사가 2021년부터 소비자들이 무언가 상품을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음. 음.
또 아마존과 같이 콜라보를 하고 있는 11번가도 사실은 이런 유사한 광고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이미 활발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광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리테일 미디어는 우리 기업에게 어떤 굉장히 중요한 기회 요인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최근 그 리테일 시장이 썩 좋지 않습니다.
네.
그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이런 형태의 초저가 중국의 그 기업들의 이렇게 공세로 난관에 처해 있는데 저는 이런 어떤 국내 기업들이 리테일 미디어를 잘 활용한다면 새로운 수익 창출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네.
특히 제가 앞선 사례들은 이제 온라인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의 기업 중에 이제 신세계, 롯데 이런 기업들은 온라인도 있으시고 오프라인도 있으시잖아요.
네. 네.
요 두 가지를 결합하면 사실은 굉장히 시너지가 큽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사람들이 뭔가를 검색했는데 그것이 오프라인에 방문했을 때 광고로 뜬다든지 오프라인에서 뭘 구매한 사람들에게 온라인에서 그 유사한 광고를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채널을 연계한다면 더 큰 시너지가 날 수 있고요.
네. 음.
저는 사실 이 리테일 미디어 광고의 또 희망이 팝업 스토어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바꿔놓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많은 기업들이 팝업 스토어 하잖아요. 근데 팝업 스토어가 기업에게는 비용입니다.
그쵸. 네.
사람들이 거기서 돈 쓰지도 않고요. 무료로 샘플 나눠주고요.
음.
그것도 막 가게 만들었다가 가게 부수고요.
음.
사실 굉장히 큰 비용이 들어서 사실은 지금은 홍보, 마케팅 이런 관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거기에 디지털 어떤 디스플레이가 붙고 거기에 방문한 사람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또 광고를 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팝업 스토어 자체가 하나의 그 광고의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음. 음.
한마디로 신문으로 치면은 신문 광고 섹션, TV로 치면은 TV 광고, 그 자체가 돼버리는 거죠.
네. 네. 그쵸.
그러면 기업들에게 이제 새로운 수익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효자 상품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말씀 주신 것처럼 이 오프라인에서 앞으로 디지털 파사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리테일 미디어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마찬가지로 소비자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이제 비즈니스 전략을 전개하기 때문에 안전, 정보 유출 이런 이슈들에서 조금 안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보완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다른 약간의 우려되는 사항은 소비자들의 광고 피로도가 커질 수 있습니다.
네.
나는 사실은 매장에 구경하러 갔는데 그런 것들이 정보가 수집되고 또 광고가 계속 푸시가 나오고 나 광고 때문에 지루해, 나 거기 안 갈래 이런 마음 들 수가 있잖아요.
네.
소비자들이 느낄 피로감들을 또 잘 상쇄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도 풀어야 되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적해 있는 문제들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리테일 미디어라는 것이 앞으로 이 국내 유통산업의 새로운 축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 또 이것을 관련해서 하는 어떤 사업 비즈니스 영역이 계속 성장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광고 시장의 미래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좋은 인사이트 주신 정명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